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부동산 청약에 대한 내용이고요. 시흥 장현, 데시앙, 공공분양, 줍줍 청약에 대한 내용입니다. 시흥경찰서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 시세를 보고 시세 차익이 2억이라고 하지만 아직 거래가 없어 모호하다고 합니다. 25층 아파트의 1층과 13층입니다. 토지블록 이름과 아파트 이름이 다르니 참고하시고요. 5년 거주 후에 거래 가능한 것은 다른 공공분양과 마찬가지이고 청약 조건은 다른 두 로또 청약보다는 나은데요. 국내 거주 무주택자이고 1세대 1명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부부 2명이 청약하면 모두 무효이니 유의하세요. 여기 위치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도 있으니까. 예, 내려다 볼게요. 24년 2월에 입주가 완료되었고요. 534세대 중 2세대가 지금 물량이 나온 겁니다. 현 시세는 3.7억에서 4.9억이고요. 아, 네, 앰뷸런스가 지나가네요. 네네네. 네. 네, 조용해졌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현 시세가 이제 3.7억에서 4.9억 사이이고요. 주변 시세는 7억 원입니다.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 포함 4.7억 그리고 5.7억짜리 이렇게 있고요. 계약금 10%이며 재당첨 제한이 없습니다. 전매 제한 없고요. 네, 원래 3년 있는데 3년 경과되어 전매 제한은 없지만 거주 의무가 있으므로 전매 불가합니다. 실거주 의무 5년 있습니다. 청약통장 필요 없고요. 그래서 주택형 세대도 살펴보시고요. 지금 두 세대가 나온 거고요. 한 세대는 1505동 101호, 다른 한 세대는 1505동 1301호입니다. 84평방미터이고요. 9월 23일 모집 공고가 떴고 10월 4일 청약 시작, 8일 발표, 10일 서류 접수, 25일 계약 시작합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